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11일 월요일인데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조금 전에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번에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네 분과 토론회가 있었고요. 그 후기 말씀드리고, 그리고 토론회 과정에서 와중에 속보가 떴는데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전한길에 대해서 남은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입을 금지시키겠다라는 징계 조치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지난주에는 이제 국민의힘 이제 당 후보, 당 대표 후보로서 장동혁 후보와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토론회가 있었고요. 오늘은 이제 최고위원 8명 중에서 뭐 친한 파크들은 안 오는 것 같고요. 네 분이 오셨습니다. 김민수 후보, 김재원, 그리고 김태우, 그리고 손범규, 요 네 분을 모시고 이래 어떤 입장인지에 대해서 좀 민감한 주제들 물어봤거든요. 첫 번째가 다른 분이 묻더라고요. 전한길의 그 당에 대한 조치가 있을 것 같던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네 분 똑같이 전한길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징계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왜냐하면 그 지난 대구에서 전당대회 때 언론에서는 전한길 때문에 전당대회 혼란스러워졌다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는요, 제가 원인 제공한 게 아니고 최고위원 후보로 나와서 연설하러 나온 김건식 후보가 올라오자마자 국민의힘 최고위원 후보라면 민주당을 비판하고 이재명과 어떻게 싸우겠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대놓고 영상으로 전한길을 비난하는 영상을요 또 띄워놓고, 그리고 연속해서 전한길 같은 음모론자가 극우론자가 국힘에 있어도 되느냐. 아니 그게 최고위원 연설하는 후보 나와서 할 말입니까? 그러자 실제로 우리 당원석에서 배신자 배신자 목소리 나오고 있었고, 저도 아마 제 라이브 방송 중이었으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있는 그대로, 아니 듣다가 듣다가 너무 황당하잖아요. 저는 언론인이자 평당원이지 않습니까? 최고위원 후보 나간 사람이 내부의 당원을 저격한다고요? 이거는 선을 넘었다 생각해서 그날 보시면 저도 배신자 배신자 목소리를 냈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재 저한테 징계하겠다니까 이 후보들 내부는 다 똑같이 전한길에 대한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고 좀 든든했고요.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현재 구치소에서 인권유린 고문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니까 오늘 나온 후보들은 다 비슷한 목소리를 내셨어요. 다 똑같이 민주당에서 뭐 이런 것은 지나치다, 또 특검도 지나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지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성창경 쌤이 질문하기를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이라고 하고 국힘도 내란당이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다른 분들 후보들께서 비슷하게 다 목소리 내시더라고요. 실제로 내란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민주당이 아닌가. 왜냐하면은 민주당에서 여러분 조금만 돌아가 보면 기억이 나실 건데 민주당에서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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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29번 시키고 감사원장 탄핵시키고 행정부를 마비시켰잖아. 그죠? 대통령 특활비도 빵원. 그래서 대통령 못하게 했잖아요. 왜 그렇게 무리하게 했을까? 그죠? 그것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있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바로 전과 4범 외에도 5개 범죄에 대해서 12개 재판을 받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속에서 이재명은 빼박의 유죄 확정이에요. 아시다시피 대북 송금에 관한 것도 이화영 경기부지사가 현재 대법원 확정 판결 받았죠. 7년 8개월. 그럼 부지사가 7년 8개월이면 도지사는 더 형량이 무겁고 그렇게 되면 이재명은 정치 생명이 끝나잖아요. 사법 리스크가 있었거든요. 3월 달에 대법원 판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재명 입장과 민주당에서는 어떻게든 첫 번째 본인이 감옥 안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가지를 해야 되죠. 첫 번째, 대통령이 되면은 안 갈 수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법 바꿔서. 두 번째, 그러려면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퍼즐 맞춰보면 다 맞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재명 사법 리스크와 본인이 대통령이 되어야만이 감옥 안 가니까, 그러면 기존에 윤석열 대통령이 끌어내리고 따라서 내란으로 몰아야만이 본인이 정당화되잖아요. 그럼 퍼즐이 다 맞춰들죠. 그래서 탄핵시키고 행정마비시키고 대통령 특활 빵 만들고. 그래서 오늘 후보 중에 특히 김태우 후보가 그런 대단히 강력한 이야기 하시던데, 결국은 봐라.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은 헌법에 보장된 그 대통령 고유 권한이고 권력을 가진 대통령, 이거는 손범규 후보가 그런 이야기 하던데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이게 무슨 비상계엄이 내란이냐, 그런 역사적인 사례도 없다. 반면에 민주당과 이재명이 금방 말씀드린 대로 결국은 본인의 대통령 되기고 사법리스크 없애기 위해서 윤석열을 몰아냈으니까 이게 바로 내란 아닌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거에 대한 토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친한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에 대해서 뭐 이래 후보에 따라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떤 후보는 이제 친한파에 대해서 도저히 같이 못 간다 해가지고 친한파에 대해서 뭐 어차피 왜냐하면 107석을 유지하자는 후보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민주당에서 장기 집권 위한 개헌하더라도 107석은 있어야 되지 않냐 하는데 거기에서는 좀 나뉘어졌어요. 뭐냐면은 김민수 후보와 김태우 후보 같은 경우는 어떤 스탠스를 취했냐면은 봐라, 기존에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때도 그렇고 그때도 우리가 의석수가 적어서 탄핵당했냐, 내부 분열 때문에 탄핵당했지 않냐, 친한파 애들이 민주당 손잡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에 가결시켰지 않냐.
따라서 지금 107석이 그 의미가 없다. 어차피 또 개헌 때 그들은 민주당 손잡고 개헌에 찬성할지 어떻게 아느냐. 의미가 없고 오히려 내가 사람 나가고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제대로 싸우자. 특히 김민수 후보는 이런 예를 들었어요. 총알이 작지만은 뭉쳐서 빠르게 싸울 때는 너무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 않냐. 덩치만 크다고 잘 싸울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비유를 들더라. 총알 비유를 들던데요. 그것처럼 반면에 김재원 후보하고 손범규 후보인가? 그쪽에서는 특히 김재원 후보 같은 경우는 아니다. 일단은 107석, 김태우 후보도 그런 이야기 했어요. 당헌 당규를 107석을 그대로 가되 이번 전당대회 끝나고 나면 당헌 당규에다가 당론을 어긴 사람에 대해서 의원에 대해서 징계를 가하는 게 좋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뭐 나갈 사람 나가란다고 해서 현직 의원들이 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드린 질문이 뭐냐면 부정선거 척결에 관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예를 들면 어제 토론에서도 조경태는 부정선거 음모론자와 같이 못 간다 이런 이야기 하던데 저는 이래 물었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자와 하는 분에게 답변해라. 공정선거도 음모론 아닌가? 어? 공정선거도 음모론? 부정선거도 음모론? 그럼 누가 음모론인지는 깨보면 되잖아요. 투표 명부 확인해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관리 부실을 포함해서 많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선관위 문제들. 그러면은 이것을 그냥 덮고 갈 게 아니라, 그 부정선거 음모론을, 부정선거, 그러니까 전한길 같은 경우는 뭡니까? 부정선거 척결하자. 선관위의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가야 내년 지방선거 남은 총선도 이제 보다 국민들이 신뢰하고 투표율을 더 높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게 전한길의 주장으로서 흔히 부정선거 척결론자라고 불러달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야, 민주당도 그렇죠? 국힘의 기존 스탠스도 그렇죠? 야, 부정선거 말하지 마라. 문제 있던 말든 그냥 덮고 가자, 덮고 가자. 이게 이러면 정상이고 정상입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지 않나요? 이렇게 선관위에 문제가 많으면은, 사전투표도 문제가 많으면은 우리가 확인하고 개선해야 되는 게 상식 아닌가요? 문제가 있든 말든 말하지 마라. 음모론이다. 덮고 가자. 누가 더 비상식입니까? 우리가 ATM기 가서 현금 찾다가도 50만 원 현금 찾았는데 세어보니까 48장밖에 안 돼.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세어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심지어 돈도 그렇게 재확인하면 확인하듯이 이 중요한 6.3 대통령 선거에서 사후 검증이 안 돼요. 전라북도 부안군 행안면 같은 경우는 유권자 수보다 투표자 수가 더 많았잖아요. 그러면은 의혹을 제기하면은 뭐 해야 돼요? 그 숫자도 얼마 안 되거든요. 전체 행안면에 유권자 수가 2,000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 1,900명 정도 투표했어요. 그러면은 실제 투표자 수는, 그 실제 투표자 수는 3천 몇 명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1,000 몇 명이 남잖아요. 이웃 마을에서 왔는지 확인해 보면 되지 않나요? 현금 계산해도 우리 잘못 세면 재검증해 보는데 어떻게 6.3 대선에 대해서 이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의혹이 있으면 그래 선관위가 떳떳하다면 나서서 그 부함 행하면 다시 깨보자. 이게 상식 아닌가요? 야 말하지마 말하지마 음모론 내 듣고 가자. 그놈들이 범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편입니까? 누구 편입니까? 하여튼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질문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는 와중에 막판에 속보가 떴어요. 아시다시피 지난 금요일 날 8월 8일 날 있었던 대구 전당대회 후보 합동토론에서 김건식 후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위원 후보로 나와서 연설할 때는 다른 후보들처럼 앞으로 나는 내가 최고위원이 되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비전을 제시하고 그리고 민주당과 이재명 잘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게 상식 아닌가요? 그런데 이 김건식 후보는 올라오자마자 영상을 이렇게 PPT로 보여주면서 전한길 같은 극우론자와 같이 갈 수 있느냐, 이런 사람이 당연히 되느냐. 아니 당원을 대놓고 제 면전에서 저격하는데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정상입니까 이게? 그래서 저는 참다가 이거는 선을 넘은 거 아닌가 해서 저도 배신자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이제 결국은 뭐 언론에서 그걸 보도되잖아요. 원인 제공은 했는 사람에 대해서 문제제기 그 징계가 가해져야 될 건데 전한길이가 배신자라고 했다고 해서 송언석 원내대표 주도하에 당에서는 전한길만 징계하겠다라고 해요. 그리고 속보가 뜬 게 실제로 전한길에 대해서 이제 남은 전당대회 출입을 금지시키겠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건 두 가지가 큰 문제가 있죠. 첫 번째는 알 권리. 지금 여러분 유튜브로 보지 않습니까? 저도 지난 금요일에도 그렇고 내일 당장 부산 전당대회 가서도 현장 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라이브 방송 해드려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알 권리 아닙니까? 시청자를 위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에 대해서 취재 들어오지 마라라는 것은 이거는 언론 탄압입니다. 그리고 유튜버를 무시하는 겁니다. 만약 KBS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저는 유튜버에 대해서 비하 또는 무시하는 행위다, 언론 탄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평당원에 대해서 무시하는 거죠. 전한길도 당원이지 않습니까? 당원이 투표하는 게 전당대회고 당원이 주인 되는 게 바로 그게 민주적인 정당 아닙니까? 그런데 전한길은 들어오지 마라. 이거는 너무나 저는 지도부의 갑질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요, 아시다시피 그 국힘 지도부 속에서 한번 묻고 싶어요. 지난 6.3 대선 때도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당선을 위해서 누가 더 많은 희생을 했는지 아시다시피 전한길은 김용태 당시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도 불리하니까 나가라. 실질적인 출당시켰고 보수 유튜버 전한길도 극우론자니까 근처 오지 마라. 중도층 친한파들 끌어들여야 된다. 이래서 결국은 전한길과 윤석열 다 배제하고 중도층 끌어들인다 명목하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그렇게 하는 바람에 전한길은 선대본 근처에 얼씬거리지도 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한길은 못 들어갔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정권 탄생은 막아야 되겠다. 그래도 우리 김문수 후보 당선시켜야 되겠다. 자유우파를 지키겠다는 심정으로 전한길은 아시다시피 전한길 뉴스를 통해서도 그렇고 또 집회 나가서도 목소리 냈지 않습니까? 그러다 고발을 4건 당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 토론이 끝나오는데 오후에 제가 영등포 경찰서에 또 출석해야 돼요. 민주당에서 고발했는데 고발 내용이 뭔지 아세요? 이재명이 자기가 본인 스스로 전남대 강연할 때 일베라는 거 아세요? 라고 했어요. 본인이 일베라고 밝혔는데 그걸 전한뉴스에 틀었어요. 이거는 언론인으로서 사실 보도 아닙니까? 그 다음에 하여튼 그런 내용 가지고 전한길을 고발했거든요. 정치 보복이잖아요. 전한길이 뭐 범죄 저지른 것도 아닌데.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하튼 이재명 낙선시키고 뭐 김문수 후보 당선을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4건이나 고발, 4번이나 고발당하고 오늘도 지금 당장 이 방송 끝내고 나면 제가 기분 좋겠습니까? 가서 조사받지 않습니까? 오만 거 물어볼 거 아닙니까? 수사관이. 범죄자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누구를 위해서 이런 목소리 내고 있는데요. 제 개인의 이익입니까? 자유우파 지켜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된다. 민주당이 아까 말씀드린 그 실제로 민주당의 내란 아닙니까? 맞서서 싸우기 위해서 자유우파 지키고자 한미동맹 지키고자 목소리 내는데 국민의힘을 지키고자 목소리 내는데 전한길에 대해서 이렇게 고발당한 전한길 희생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 그냥 김건식은 뭐라 하지도 않고 원인 제공인 김건식이 당원들을 저격했는데 평당원을 저격했는데 가만두고 전한길한테는 전당대회 오지 마라. 이것은 저러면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국민의힘 당원들이 보고 계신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냥 또 보고 계실 겁니까? 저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전한길 좀 지켜주십시오. 아무튼 네, 뭐 이따가 국민의힘에다가 징계 조치 철회를 해달라고 제가 이 제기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혼자는 힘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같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보수주의, 국민의힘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쨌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고문당하면서도 나라 되찾겠다고 목숨 바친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유관순 열사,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 대한민국도 위기 아닙니까? 지금 한미동맹도 흔들리고 이재명 정권 출범한 지 두 달밖에 남짓됐지만 벌써부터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노란봉투법 만들어서 기업들이 일하고 싶겠습니까? 이제 한국 떠나고 싶겠죠. 법인세 인상했습니다. 상법 개정돼 가지고 소액주주들 우선하고 기업 경영자들은 불리해졌습니다. 이러는 걸 보고 있는데 여러분, 과연 이 우리 청년 미래 세대들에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보십시오. 잘 받고 있는 형사재판 받고 있는데 갑자기 내란 특검 만들어서 지금 구치소에서 뭐 고문당하듯이 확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죽으라고 저주 퍼붓는 이런 불의가 횡행하고 있는데, 그리고 심지어 내란당이라고 정청래는 국힘 없애겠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국힘 살리겠다고 목소리 내고 전한길에 대해서 평당원이 이렇게 국힘 지도부가 하는 것이 과연 마땅합니까? 아무튼 여러분 끝까지 우리 싸우고 같이, 저도 뭐 여러분 지지가 없으면 저도 힘 빠져서 하겠습니까? 오늘도 경찰서 또 가야 되는데, 야, 뭐, 네, 아무튼 열심히 여러분이니까 함께 지켜주신다면 저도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저는 또 2030 미래 세대를 위해서 또 제가 목소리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나은 대한민국을 같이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파이팅! 감사합니다.